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백일 성경 일독 대행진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칠십육 일차 오월 십육일 스가랴 사 장부터 말라기 사 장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제 구약을 마치는데요. 날마다 말씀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기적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삶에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스가랴 사 장부터 보면 계속해서 육 장까지 이어지는 팔 대 환상이 어, 기록되고 있고요. 칠 장에서는 그들의 금식의 행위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팔 장부터 계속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시고 백성을 번영시키시며 메시아 왕국을 통해서 그 승리가 오게 될 것이며 그 통치를 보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계십니다. 자, 두 감람나무 사이에 어, 촛대가 있다 했는데 이 촛대는 어, 대제사장 어, 여호수아와 스룹바벨을 이야기하는데 결국은 기름을 받아서 감람나무는 올리브나무니까 기름을 받아서 초가 타듯이 이들이 성전 건축의 일을 끝까지 감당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줄 뿐만 아니라 교회 신약의 어, 교회 일곱 교회가 성령의 힘을 통해서 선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달이는 두루마리는 거짓과 도적질하지 말라고 하는 내용이 쓰여진 어, 두루마리인데 이것은 누구나 볼 수 있도록 하면서 어, 죄악으로부터 떠날 것을 이야기하시고 에바라고 속에 여인이 있는데 그 나라 에바 속에 그 에바는 그 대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곡물을 되어주는 대박인데 거기에 여인이 들어있다는 건 죄악이 가득하다, 죄라는 얘기인데 그 죄가 이제 뚜껑이 닫혀지고 어, 그것을 들어서 시날 땅까지 옮겨간다고 하는데 이스라엘로부터 불의한 죄악을 하나님께서 제거하실 것을 보여줍니다. 어, 이제 나온 네 병 말이 끄는 그 네 대의 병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구원해주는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구약 성경의 마지막 성경인 말라기는 일 장은 제사장들의 죄를, 이 장은 백성들의 죄를, 삼 장은 메시아의 약속과 십일조를 하지 않은 죄의 문제를 다루면서 깨어진 관계가 사 장에서 여호와의 날을 통하여 회복될 것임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말라기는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라고 이렇게 말대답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변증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형식주의에 빠졌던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의 날이 올 것을 예언하면서 구원을 받을 것을 말합니다. 말라기라는 말의 뜻은 나의 사자, 전령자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말라기서를 이해하기 위한 배경은 성전 건축이 완료되고 학개와 스가랴 이후 약 오십 년에서 백 년쯤 후에 어, 일인데 여기에는 학개와 스가랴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여섯 개의 변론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결정타가 있습니다. 말라기 일 장 십 절에 너희 가운데 누가 성전문을 닫았으면 좋겠다. 헛된 제, 헛된 불을 피우고 헛된 제물을 가져오니까 제물이 싫다. 어, 마음이 없는 형식주의에 빠져있는 어, 그들의 예배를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시면 하나님의 배신감과 험악한 분위기가 느껴지고 마치 이혼 소송을 하는 듯한 분위기입니다. 그러나 결국 뭡니까? 여호와의 날이 올 것이다. 심판의 날이 오는데 이 심판의 날은 악인들은 죽는 날이지만 의인들에게는 공의로운 해 그리스도가 떠올라서 구원의 날이 될 것이다. 구약은 이렇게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약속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신 것을 통해서 매듭 지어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심판의 날이 옵니다. 이 심판의 날을 어떠한 자세로 맞이할 것인가를 우리가 깨닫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바르게 세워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